오늘은 제주도의 목관아를 기록에 남겨두려고 합니다. 목관아 입구에는 이렇게 관덕정이 있고, 목관아를 들어서면 왼쪽에 연못이 있습니다. 연못 앞에 우연당이 있고, 파란 하늘에 노을이 물들고 있는 아름다운 저녁입니다. 은은한 조명 아래 담장도 너무 아름답고, 영주협당이라는 곳인데요. 비행기 소리 들리시죠? 제주공항이 십 분 거리에 있습니다. 이곳에는 제주도에서 자라고 있는 온갖 종류의 귤나무 샘플들이 자라고 있습니다. 만경루라는 곳인데요. 서울을 향하고 있고 임금님의 은덕을 기리는 마음으로 위치하고 있는 곳입니다. 전통놀이를 체험할 수 있는 곳도 있고, 만경루 왼쪽 옆에는 지난 여름 제주 풍류의 두모하기 정기 연주회를 했던 우연당이 있습니다. 기와 끝선이 가을 하늘과 너무나 아름답게 조화를 이루는 가을 저녁입니다. 화장실조차 목관아의 경치를 방해하지 않도록 아름답게 조화롭게 자리하고 있습니다. 깜짝 놀라셨죠? 저도 처음에는 깜짝 놀랐습니다. 목사 체험을 할 수 있는 곳이고요. 아, 제주도의 역사가 가볍게 전시되어 있는 전시실도 있습니다. 제주 목사 부임하다. 교회 목사님 아니고요. 제주가 제주목이었기 때문에 최고 높은 관리가 목사였습니다. 우연당에 예쁜 조명등을 띄워 놓았습니다. 제가 이렇게 아름다운 곳에 살고 있네요.